Not impressed by me. Just an ordinary time. Willing to travel, she's over there. Go give her a try. Think of her, but she won't think of you. That's if you don't mind. Missus Golden Eyes always made me blind.
어, 일단 슈퍼레이스에 참여한 지 꽤 이제 오랜 시간이 흘렀는데요. 아무래도 제가 마흔 살 넘어서서 이제 참여하는 시즌이다 보니까 좀 아무래도 좀 감회가 새로운 것 같습니다. 예. 단일 경기, 그러니까 육천 클래스 경기 대회만 백 경기를 달성을 하게 되는 건데, 이거는 슈퍼레이스가 지금까지 대회 주최를 꾸준하게 하지 않았다면은 불가능한 기록인 것 같고요. 백 경기 도달할 때까지 거의 반 이상을 지금 함께하고 있는 팀에서 활동을 했었는데 팀 역량이 아니었으면 제가.
아, 저는 이제 이거 처음에 슈퍼레이스가 이제 스톡 할 때부터 처음부터 같이 일을 해- 해왔고요. 지금 현재 경력은 한 십칠 년, 십팔 년 정도 되고요. 실제로 이제 공도에서 다니는 차량하고는 하나부터 열까지가 다 다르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좀 더 완성도, 그다음에 일반 차들에서는 들어가지 않는 그런 세팅들이 좀 더 빠르기 위해서 하는 이제 메카닉들의 좀 노력이라고 할 수 있어요.
아무래도 저희는 일단 상주하는 엔지니어가 있는 팀이고, 저도 이제 엔지니어 경험이 있기 때문에 뭐 이제 드라이버들이 운전할 때 불편한 부분을 이제 mechanic side에서 얼마만큼 해소해 줄 수 있느냐. 저희 같은 경우에는 뭐 에어컨도 틀고 이렇게 해서 스피드 방지하고 그러는데, 그런 부분에 좀 안전하게 더 할 수 있게끔 최대한 네, 노력을 해주고는 있습니다. 엔지니어하고 대화가 되는 드라이버들을, 그리고 가능하면 조금이라도 더 젊은 드라이버들.
어, 안녕하십니까. 오네 레이싱 팀에 새롭게 합류한 어, 이정우입니다. 복귀를 할 수 있음에 그냥 감사를 하고 있고, 근데 그 와중에 또 대한통운 오네 레이싱 팀이랑 인연이 닿아가지고, 원래 제가 데뷔를 했던 것도 오네 레이싱 팀이고, 뭐 그때는 이제 씨제이 대한통운 레이싱 팀이었는데, 아무튼 다시 복귀를 할 수 있게 돼서 너무 되게 감사하게 생각하고.
빨리 내려가서 갖고 오라 그래. 나머지 해방에서 다 하면 되는 거야? 네, 해방에 밑에 저 확인만 하면 돼요. 그 드라이버 같은 경우는 뭐 각 차별로 오, 육, 사, 오, 육인데 각자 색깔이 틀려요. 같은 색깔이다 보니까 저희도 구분이 안 돼요. 뭐 사이드 미러든가 앞에 범퍼 splitter 쪽하고 몇 군데 이렇게 포인트적으로 엔트리하고 같은 색깔로 통일하는 거예요. 하, 어느 해보다 좀 준비도 많이 했고요. 또 새로운 드라이버 또 진짜 챔피언도 많이 한 드라이버 또 새로 영입을 해서 좀 정의철 선수가 들어왔는데 기대도 많이 하고 기존에 저희 팀에 또 노장이라서 장현진 선수, 김중훈 선수도 이제 물이 오를 만큼 올라가지고 점점 더 잘 되고 좋은 모습 보여드리려고 하고 있고요. 저희도 일단 시즌 스타트하면은 팀 자유 경쟁이에요.
글쎄요, 누구 하나 딱 지목하기 그렇고요. 사실 저희 팀 서한 지피 자체가 강팀이라고 저는 어, 메이저급 팀이라고 항상 생각을 하고요. 어, 팀 내에 있는 우리 김중구 선수 또 정의철 선수, 우리가 데이터도 공유하고 서로가 서로에 대한 어떤 어드바이저 역할을 많이 하기 때문에 저한테는 그 선수들이 가장 라이벌이고요. 그 선수들하고의 경쟁이 이 슈퍼레이스 전체의 경쟁이 아닐까 제 나름대로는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올해 제가 봤을 때 가장 큰 라이벌은, 이게 사실 레이싱이라는 게 선수 개인의 기량만 가지고 되는 게 아니에요. 보여지는 건 개인 스포츠인데 결국에는 팀 스포츠인 게 이 차량이라던가 뭐 타이어라던가 여러 가지 환경이 갖춰졌을 때 우승을 할 수 있는데, 그런 의미에서 올해는 이제 오네레이싱의 오한설 선수, 김동훈 선수, 우리 teammate 형님들이 제일 큰 라이벌이 될 것 같습니다.
프로 레이스니까 프로답게 즐겁게 좋은 레이스를 하자는 소리인데.
프로팀다운 모습이 더 보이는 팀이었으면 좋겠어요.
대부분 드라이버분들이 이제 어릴 때 카트레이싱 타다가 포뮬러 타다가 이렇게 쭉 올라오는데, 그런 환경이 안 된다고 해서 레이서가 되지 말란 법은 또 없잖아요. 제가 레이스를 너무 사랑해서 그냥 하고 싶어서 하다 보니까.
이런 모터스포츠 대회, 지금으로 따지면 슈퍼레이스를 쫓아다니는 팬이었어요. 이렇게 지금 슈트를 입고 있지만 이 슈트를 입고 있는 모습이 저희가 너무 멋있었어요. 그래서 아, 나도 저 슈트를 한번 입어보고 싶다라는 게 하나하나 하나 step by step으로 지금의 이런 직업군으로서 프로 레이서가 되지 않았을까 그렇게 생각합니다.
Of course, I'm looking forward to be the champion, but as in everyone that's been racing in Super six thousand is very experienced. I have high expectations, but I'm not gonna be sad if I lose. I'll still have fun.